꼬나, 니 계단도 새로 주문해야 되고 애들 간식도 필요한데. 보자. 꼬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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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! 대박! 대박! 오! 황금녘 동행축제? 이십 퍼센트 쿠폰, 가치상생특별전, 로고 후기 적립금 두 배, 쿠폰 이런 건 너무 좋아해. 얘들아, 일로 와봐. 꼬니 계단도 여기서 사면 되겠네. 고양이들 트리, 꼬니 간식. 신규 가입만 해도 웰컴 쿠폰이 오천 원이 지급되고 첫 구매하면 웰컴 딜 구매 가능한데, 그때 추천인 코드란에 쫄보푸들꼬니 코드인 이 칠공육 디 육칠 에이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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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를 입력하면 추가로 오천 원 쿠폰이 또 제공이 된대. 와, 대박이다. 진짜 엄청, 엄청난 혜택이네. 지금 바로 구매해야겠어. 새벽 배송되는 상품도 있어. 벌써 도착했나? <laughs> 빨리 열어주세요. 열어볼까? 둘, 셋! 뿅, 뿅, 뿅! 이만큼 많으니까 냄새가 밖으로 다 새 나오지. 아, 굿보이에서 나온 통갈비살. 국내 제조, 국내 제조. 오, 수제 간식. 몸길이 많았네. 아, 무방부제, 무색소. 꼬나, 이건 곱창인데? 와. 이 굿보이 제품은 어바웃펫에서 중소벤처기업부하고 중소기업 유통센터와 함께 믿을 수 있는 소상공인 상품을 소비자에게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진행 중인 소상공인 동행축제 캠페인의 일환으로 공동구매 제안 주신 제품이에요. 먹고 싶지? 소중한 우리 아이들에게 검증 안 된 원료로 만든 제품을 먹일 순 없지. 안 그래? 한번 짚어봐. 먹을까? 아, 이거부터 먹을까? 한우 허파큐브. 허파큐브 맛이 어떠냐? 통갈비살.
야, 들고 씨발 먹어라.
오리 목뼈. 우리 꼬니는 저 크면은 애가 부담스러워해.
굿보이 한우 소간. 어바웃펫에 들어가면 검증된 제품으로 엄청 많이 있으니까 쿠폰 적용해가지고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와, 이 원목 장난 아니다. 얘하고 친해져야 돼, 꼬니.
계단, 계단.
보통 이런 원목 제품은 디아이와이 제품들이 많은데 안 제품이 왔어.
이 세븐펫 계단도 어바웃펫하고 중소벤처기업부 중소기업 유통센터가 소비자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소상공인 지원 캠페인의 일환으로 저희들에게 공동구매 제안 주신 제품이에요.
한번 세워줘봐.
자, 홈에다가 꼬니 올라와봐. 옳지. 또 여기다. Nope. 훈련해볼까? 계단을 우리 꼬니가 적응을 해야 되니까. 자, 꼬니 일로 와. 하나씩 올라와야지. 일로 와. 옳지. 오, 계단 이용은 완전히 뭐 꼬니 달인이지 뭐. 잘한다. 우후. 완벽 적응. 원목 계단 잘 사용하도록 해. 꼬니 거라고 욕심 부리지 말고
스크래치 발견하였어.
소중하게 사용해라, 로로야.
미끄러지도록 잘 만들어져 있네. 응? 나무도 이 마감 처리가 봐봐. 그치? 아, 역시 국산이다.
받침을 딱 접어버리면 돼. 접으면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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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<laughs> 오.
어, 이번 기회에 어바웃펫 들어가서 신규 가입하고 동행축제 이벤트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저렴하게 쟁여놓기도 하고 또 추석 선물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준비해놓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간식 또 사줄까? 이번엔 뭐 살까? <laughs>